예, 오늘 새벽에 나오는데 예, 날씨가 따뜻하다 뭐 이런 느낌을, 공기가 따뜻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이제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예, 성령의 이 따뜻한 바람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에서 일곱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이것을 일컬어 일곱 가지 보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한 일곱 가지 보석을 먼저 우리 한번, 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주 안에 서라, 여기 한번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이 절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삼 절에도 보시면 주 안에서 도우라. 그 다음에 사 절에 주 안에 기뻐하라. 오 절에 주 안에서 관용을 베풀라. 그리고 육 절에도 주 안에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리고 팔 절, 구 절인데요. 팔 절에는 마지막에 생각하라. 구 절에 행동하라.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듯이 이 바울이 소개하는 이 일곱 가지를 뭔가를 이렇게 꿰고 있죠. 그 꿰고 있는 게 뭐냐면 주님 안에서, 예, 주님 안에서 너희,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 예수님, 우리 주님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해 오셨습니다. 이러한 성육신의 신비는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한 장소를 버리고 고통당하는 우리 인간들의 삶 속으로 내려오신 것, 즉 이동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높은 하늘나라 거룩한 이동을 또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려오셨고 우리들은 예수님을 따라 하늘나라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이 거룩한 이동, 예, 이 거룩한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힘, 능력, 우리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필요한 아, 열쇠와 같은 것, 이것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말하고 있는 주 안에서 뭐뭐하라, 이 일곱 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들 각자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을 설명하는데요. 먼저 주 안에서 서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어떤 성경에, 다른 성경에는 굳게 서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어, 어, 이거를 전쟁 용어라고 이렇게 설명하신, 설명한 그 주석서가 있는데요. 적이 공격해 올 때 병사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움츠리면 안 되겠죠. 굳게 서서 대항을 어, 해야 되겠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어, 영적인 싸움과 같습니다. 세상은 사탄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우리는 어, 사람을 대항해 싸우는 게 아니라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들인 이 마귀를 대항해서 우리가 싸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싸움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케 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전진하라, 쟁취하라, 저 목표를 사, 우리가 빼앗으라 이런 명령을 하지 않으시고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부활의 선물을 우리가 철저히 지켜야 하는 거죠. 그래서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워치만이라는 설교가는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주님은 승리를 얻으려고 사탄과 싸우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주님은 지옥 입구에 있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싸움은 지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의 영광을 지키고 주님의 부활을 지키려고 할 때 사탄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실 우리가 공격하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욥과 같은 상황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신앙을 지키려 하는데 예상치 못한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탄이 우리들의 영혼을 공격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떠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욥이 그랬죠. 욥의 영적인 싸움의 핵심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굳게 서는 것이었죠. 욥은 끝까지 믿음 안에서 서 있었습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와 주님을 분리하라고 공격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자존심을 건들기도 하고 우리를 수치스럽게 만들기도 하고 우리가 창피한 자리에 머물게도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치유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옷자락만 만져도 치유가 일어났고 사도 바울의 그림자만 스쳐도 병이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났던 놀라운 사역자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정작 사도 바울 자신은 어떻습니까? 간질병으로 사역 도중에 쓰러지는 일들이 있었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는 응답을 받습니다. 이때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즉시 알아차리고 더 이상 병을 낫게 해달라고, 내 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죠. 건강한 몸으로 교만에 빠지는 것보다 병든 몸으로 믿음 안에 있는 것이 은총이라 깨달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창피한 일이죠. 남의 병은 고치는데 자기 병은 고치지 못하는 이 말입니다. 그러나 아, 사도 바울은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굳게 서 있었습니다. 영국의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는 아, 정말 믿음을 가지고 정말 사명을 가지고 중국에 들어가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어려움이 닥쳐와서 사역이 무너지고 마침내 몸에 병까지 걸렸습니다. 절망과 낙담에 빠진 어느 날 동생으로부터 이런 편지를 받습니다. 오빠, 오빠, 오빠는 포도나무의 가지지 포도나무가 아니에요. 가지가 할 일은 나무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는 줄기로부터 영양분을 빨아들일 때 저절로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이런 편지를 받습니다. 테일러는 용기를 얻고 사역에 대한 쉼을 갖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후로부터 사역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니 열매가 맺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굳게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 안에 서 있는 것, 우리 주님 안에 서 있을 때 나의 연약함은 우리 주님의 전능하심으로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 서 있을 때 인생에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항상 기뻐하십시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은총의 선물입니다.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십시오. 슬픔에서 기쁨으로 나아가십시오. 염려에서 기도의 자리로 위치를 옮겨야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님 안에서 도우라. 주님 안에서 관용을 베풀라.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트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서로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럽죠. 당사자들도 괴롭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큰 아픔을 겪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싸우면 그 자녀들의 가슴에도 멍이 들죠. 교회에서 지도자들이 싸우면 당연히 우리 성도인 양들이 피해를 받게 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그 당시 교회의 리더들, 여성 리더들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라 하는 자주장사하는 이 여인의 리더가 있었고요. 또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이 열심히 헌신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두 리더가 갈등했습니다. 바울은 분열의 불씨가 된 이 여성 리더들을 실명으로 거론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름을 공개하는 이유는 첫째, 분쟁이 오래되었어도 스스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더 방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이유는 어쨌든 교회 안에 성도끼리 분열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분쟁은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 밖으로 몰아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형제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형제에 대한 사랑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바로 형제 사랑인 것이죠. 성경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성도가 성도를 미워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곧 마귀의 세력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후에도 형제 사랑을 강조하죠. 인간의 사랑은 무조건이 아니고 조건이 있습니다. 주고받는 경우가 많죠. 인간은 자신에게 합당한 가치가 있으며 쓸모가 있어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무조건입니다. 예수님은 무조건 자신을 포기하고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무조건의 사랑으로 나가야 합니다. 자신을 버리고 주님 안으로 우리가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는 미워하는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으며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바울은 어떤 사람에게든지 그리스도의 관용을 베풀 것을 강조합니다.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공정함을 넘어서 상대의 허물을 덮는 것입니다. 관용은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 어떤 사람도 관용함을 받지 않고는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위해서 관용의 기도를 하셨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용서를 넘어서서 더 나아가 저들이 모르고 한다. 용서한 자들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죄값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이웃을 향한 관용이 그들의 허물을 덮고 용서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들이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가 관용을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이 팔 절이 중요하거든요. 이 팔 절의 마지막에 이것을 생각하라. 근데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이 팔 절의 내용 여섯 가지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생각하라고 하고 있어요. 첫째, 우리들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참된 것을 생각하라. 우리 하나님은 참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참된 것을 생각하면서 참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무엇에든지 경건한 것을 생각하라. 경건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살펴보면 존경하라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존경할 만한 사람을 따르고 존경하는 사람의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게 되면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뉘는데요. 한 사람은 나이 먹었다는 예우를 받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나이 먹을수록 예우만 받는 것이 아니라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무엇에든지 옳은 것을 생각하라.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불의를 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 무엇에든지 정결한 것을 생각하라. 도덕적으로 순결한 것을 말합니다. 요즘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발달로 오늘 우리들의 악한 모습, 추한 모습을 너무 쉽게 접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원치 않는데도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정결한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한 것을 생각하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으며 인간관계에 뭔가 다른 사람들이 끌리는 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뭔가 호감을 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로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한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칭찬받고 칭찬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칭찬할 만한 일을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이죠. 칭찬하면 고래도 춤을 춘다. 김창옥인가요? 뭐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분이 강연하는 걸 저는 들었는데 남편은 아내가 칭찬을 하면 삼 개월을 간대요. 예. 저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자, 여자보다 남자가 더 칭찬에 약하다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속으로 아닌데 여자가 더 칭찬에 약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제 아내가 저를 칭찬하더라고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도 바울은 이 여섯 가지, 이 여섯 가지를 생각하라 합니다. 생각이라는 것, 생각의 문은 그 누구도 열 수 없고 오직 나 자신만 생각의 문을 열 수 있고 닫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만이 할 수 있죠. 생각하는 것. 우리 모두 주님을 향하여 생각의 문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로 충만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우리의 모든 삶의 이런 결정사항을 설명해 주지 않는 것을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누가 저한테 와서 야, 우리 수소폭탄을 만들자. 그래서 큰 돈을 벌자. 그랬을 때 어떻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우리 팔 절에 나온 여섯 가지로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면 되겠죠. 이 일이 참된 일인가? 이 일이 경건한 일인가? 이 일이 정결한 일인가? 이 일이 사랑할 만한 일인가? 이 일이 칭찬받을 만한 일인가? 이렇게 여섯 가지를 생각해서 판단하면 실수가 없겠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늘의 열쇠가 되는 일곱 가지, 예, 주님 안에서 굳게 서라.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 주님 안에서 서로 도우라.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 주님 안에서 관용을 베풀고 주님 안에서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라. 주님 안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올바른 판단을 위한 우리 팔 절에 나오는 여섯 가지 생각의 기준. 매일매일 나의 삶 속에서 오늘, 오늘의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바울과 같이 생각하고 바울처럼 행동하며 살기 위해 힘써 노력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